안녕하세요. 지난번에 병력고지 관련해서 다룬 영상 자료가 있었죠. 오늘은 보험사에 청구를 했을 때 보험사에서 고용이 되어 있는 손해사정사분들이 연락이 와서 요구를 하는 네 가지 서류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진료기록 열람 동의서입니다. 보험가입을 할 당시에 병력고지를 제대로 했는지 확인을 해보겠다에 동의하는 서류고요. 두 번째는 의료자문 동의서인데요. 청구를 할 때 제출을 하는 소견서 내에 의사의 소견이 정확한지 다른 병원에서 더 객관적으로 더 정확하게 판단을 해보자, 거기에 동의를 하는 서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면책합의서인데요. 말 그대로 보험사에서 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을 면하겠다에 합의하는 서류고요. 네 번째는 부제소 합의서인데 추후에 부당한 처우를 받더라도 보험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지 않겠다에 합의하는 서류입니다. 이 네 가지 서류는 사실상 보험사에서 보험금을 지급해 드리기 위해서 사인을 받는 서류라기보다는 보험사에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기 위한 사유를 찾기 위해 서명을 받는 서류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러한 상황을 겪고 계신다면 아래 연락처로 연락을 주세요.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